라이르 어디 가니 <laughs> 트레킹, <가요. 웃음> 어, 트레킹 가니? 네. <laughs> 라이르 TV. 막 엄마가 오늘은 어떤 컨텐츠입니까? 오늘은 응. 매주 화요일마다 트레킹 다니는 여기 로컬 친구들을 따라서 응. 저희도 트레킹을 갑니다. 응. 네, 오늘은 비교적 좀 가까운데라서 오늘 짐을 꾸리고 이렇게 지금 몇 시죠? 여섯 시 반. 여시 반. 예, 아침 일찍 라이는 분주하게 조식을 하고 싸서 이렇게 트레킹에 나섰습니다. 오늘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고고. Hi, guys, welcome to Right Channel. <laughs> Oh, yeah. wow. <laughs> i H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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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bscribers. Don't be shy. Captain <laughs> oh, yeah. okay, Hi. I have to keep my eyes on the road. Okay. Oh. <laughs> yeah, look. Oh. 오빠 사이판 같아요. 어. 오. 사이판 그 버드아일랜드같이 오셔서 하얀 앤앤드하앤드 하얀 앤드요 하얀 앤드요 하스하하 하얀 앤스하이 앤드요 저기한드 하얀 하 Yeah, you... Sorry, Hans. I'm not Angel. I'm Moser. <laughs> <laughs> 우리 대장이에요. Captain <캡틴> Hans. <laughs> okay, all aboard, please. 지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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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시 저희 목적지에 도착했고요. 약 20명 가량 7시부터 이렇게 픽업해서 카풀에서다 같이 도착했습니다. 하 <laughs> i Hi. Oh yeah, greeting for oh Korean subscribers. Okay. <laughs> Let's go. Let's go, Hans and Angels. you? Are you It's very easy. You just only bring your your best. Look at, yeah. best. No. This is my life. shower. Okay, that's <laughs> <laughs> you go? Ooh. Well, almost two hours we're working here. Oh, very hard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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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기 좋다. 폭포, 음. 와, 좋다. 트레이지, 크레이지. <laughs> 제가 아까 환선 한스 한튼한테 왜 화요일마다 이렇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토일은 술을 많이 마셔서 월요일날 진행이 힘들대. 요 <laughs> 그래서 무난하게 화요일에 그래서 매주 화요일에 이렇게 어, 트레킹을 같이 온다고 합니다. <웃음> <웃음> <웃음>

이럴려고 팔랑하라는데, 그지? <목소리> 이럴려고 팔랑하라는데. <팔러> <목소리> 자, 이제 두 번째 포인트 에 왔습니다. 와, 멋있다. 진짜 시원하겠다, 저기 있으면. 자, 또 예. 여기서 사람들이 술을 먹고 또 병을 던져가지고, 아까도 그. 깨진 유리 조각들이 많이 있어서, 또 깨진 유리 조각들을 또 찾으러 갑니다. 클린업을 하고, 또, 오늘 트레킹을 위해서 준비한, 버스 데이 킷. 저, 응급처치 강사 트레이너니까, 저는 오늘 이 팀의 메딕입니다, 오늘. 走。<music> 나도 시키고. 나도 시키고. 나도 시키고. 나도 나도 시키고. 나도 도 시키고. 도시키 시키고. 나도 시키고. 나도 시키고. 나도 시키고. 나도 시 나도 시키고. 나나 재밌다 여기. 음. 잘 먹었습니다. 맛있게 먹었어요. 근데 이게 다뭐예요 여기 오면 꼭 그런 거써 있잖아. 여기서 당신이 남길 건 사진뿐. 아. 어. 다 가져가라고. 안 먹으니까 페이해야지. 마카롱 <laughs> <막 가놔. 웃음> 이거 내돈잖에요나 <거잖아요. 웃음> 이거 주문거거내 돈이잖아요. <laughs> 레고. 어? 잘 생겼다. 어. 오 여보 여기서 해? 여보는 뛰어 내려가 내가 가방 갖고 가게 <laughs> <잘생겼다. 웃음> 여보 뭐 어떻게 하게 무서워.

와라드이 재밌어요? 재밌어요. 라이스타르스타루 대스타루, <laughs> 대스타루, 네, 한국에서 이 어, 장기간 보름에서 한달 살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코스. 헤드 응. 트레킹 코스. 맞아. 어. 매주 화요일 7시 출발입니다. 가는 길에 또 아름다운 비치가 있어서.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자 여보. 마카노얀. 마야 비트 커피. 마카노야

아, 롬다 잘로다 <laughs> 여보, 이돌좀 봐봐. 나 방금 주웠어. 진짜 동글동글하지. 와, 생팅볼같대요 야, 나 처음 봤어 이렇게 동글동글한 돌. 왜트리하리다 <laughs> 여보 자요? 갈때 있다 생각할 거야. 오늘 트레킹 너무 재밌었어, 후 네. 나이트로 구독자 여러분, 다음에 꼭 오시면 트레킹도 꼭 같이 갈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라이를.